아, 주변에서 다들 결혼 언제 하냐고 물어봐서 요즘 살짝 예민해졌어요. 둘이 사귄 지도 오래돼서 더 그렇겠구만. 네, 저도 봉숙이랑 빨리 결혼하고 싶어요. 그런데 아시잖아요. 요즘 집값 우리 결혼할 때랑 너무 다르긴 하지. 아, 이번에 새롭게 개발한 레시피가 있긴 한데. 있어요? 제가 어떤지 봐드릴게요. 빨리 만들어주세요. 그래. 아니, 이 친구 웬일로 이렇게 적극적이지? 자, 결혼하자. 봉숙아, 조금만 더 기다려줘. <laughs> 어서 빨리 먹어보게. 이 정도면 결혼을 살짝 앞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야. 응? 정말요? 아, 알았어요. 어디? 아, 이상하다. 이럴 리가 없는데. 좀 더. 아, 얘는 왜 사람을 이런 데로 불러내고 그래? 어머, 이게 뭐야? 봉숙아, 나랑 결혼해 줄래?
나랑 결혼해 줄래?
어머, 봉구야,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? 우리 이제 전셋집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. 어떡해? 우리가 모은 돈으로 많이 부족하잖아. 부족한 금액은 이번에 새로 생긴 신혼부부 전용 대출 받으면 될 것 같아. 한도는 올랐는데 금리는 내려갔더라고. 어머, 정말? <laughs> 그런 정보는 또 어떻게 알았대? 역시 우리 똑똑한 신랑? 나랑 빨리 결혼하고 싶었구나. 당연하지. 나랑 결혼해 줄 거지? 너 아직 대답 안 했다? 아, 했는데. <laughs> 알겠어. <laughs> 야호! 동네 사람들, 저 드디어 장가갑니다! 아, 국물이 정말 시원하네요. 막혔던 속이 뻥 뚫린 것 같아요. <laughs> 주거비 부담이 줄어들어서 그런 걸세. 그럼 이제 봉숙이와 결혼하는 건가? <laughs> 벌써 프로포즈했죠. 정말? 자네에게 그런 센스가 있었는지 몰랐는데 여자 마음은 잘 알아주는구만.